안녕하세요, 임덕영입니다. 아니, 띠별을 하다 보니까 할 얘기가 또 너무 많은 거지. 걷다 또 호응도가 좋으니까 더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마련했습니다. 팔자 잔소리. 오래된 무당이 이렇게 하지 말아라고 하는 잔소리가 될 수도 있고, 나이 드신 또 할머니나 어머니가 이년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 새끼야 이렇게 살면 안 돼, 이런 잔소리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들어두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를 시작할 겁니다. 이제 나 왜 이렇게 신난 거야 이거 하는데, 이게 막 잔소리할 생각하니까 신이 났어 내가 아주. 자, 첫 번째는 도화살이라고 그러잖아. 도화라는 게 뭐야? 도화꽃이 복숭아꽃이야. 근데 천리 바깥에서도 그 향기가 품어 나와. 그러니까 그 향기에 막 꼬이는 거야. 개새끼, 십새끼 다 꼬이는 거야 그냥. 또 남자가 도화살 있어 난리 나지. 가만히 있어도 옆집 년이 또 잉크를 하네. 이런 거지. 이게 또 바람기에서 더 심하면 어떻게 돼? 난봉꾼이 되는 거잖아. 이런 부분들. 근데 선생님, 도화살이 요즘 시대에는 사람하고 많이 접을 해야 되는 그런 직업들이 많아서 3D라 그러잖아. 서비스 업종 뭐 이런 게 많은데, 이건 도화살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몰라서 내가 얘기하는 거야. 도화살, 화냥기, 바람기, 또 난봉기는 달라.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 얘기를. 자, 고급지게 말하면 도화살은 향기가 나는 거야. 이 깊은 향기가, 사라지지 않는 향기가 멀리 멀리, 그게 도화살이란 말이야. 그럼 옛날에는 도화가 강하면 한 남자랑 살지 못한다. 이거는 맥락은 같아. 그런데 여기다 환향기까지 있어? 환향기까지 있으면 어떻게 해? 처녀가 일찌감치 남자 관계를 시작해서 이 새끼 저 새끼 얘라고 그러고 싶겠어? 만나는 새끼마다 다 이상하니까 또 바뀌는 거지. 아니, 이놈이 잘해주고 괜찮으면 왜 바꿔? 얘만의 문제가 아니야. 근데 그런 데가 환향기살이 있는 거야. 자, 환향기, 끼가 아니라 기. 환향기의 어원이 원래는 환향. 고향을 떠났다 돌아온다. 그 막 일제시대 때 끌려가서 정신위안대 할머니들 그런 수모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왔잖아. 내가 고향을 떠났다 돌아와서 환향, 돌아올, 그거를 비하시킨 거야. 남자 관계를 많이 했다. 환향기라고. 자, 우리 무당이 말하는 환향기는 의미 너무 넘치는 거야. 의미. 갈증이 많이 나. 나도 모르게 자꾸 남자가 바뀌어. 그러니까 자의에 의해서 타의에 의해서 자꾸 남자가 바뀌는 거야. 걷다 또 색에 대한 이게 좋아. 그러니까 예민한 거야. 보통 여자들 이렇게만 해도 뭐 새끼야 이럴 거를 그냥 이렇게만 해도 미치는 거지. 걷다 이게 또 심하면 귀신까지 끌어들여. 귀접을 해. 이게 환향기야. 누가 억지로 시키는 게 아니라 자꾸 꼬여 인생이. 그러다 보니 결혼 생활하면 결혼을 제대로 해서 살 수 있겠어? 그러니까 허태요. 외로워요. 신랑이 있어도 속궁합이 안 맞아요. 온갖 얘기가 많겠지.
음기를 다스려야 돼, 이런 사람들은. 자, 어떻게 다스려? 정리하자면 도화는 좋은 거야. 요즘 현 시대에 살기에 좋은 거야. 이 도화를 잘 다루면 여자가 이름이 나고 좋아. 남자도 도화가 있으면 이걸 잘 다스리면 인기가 좋아진다. 직장 내에서도 인기가 좋으면 상사가 이끌고 갈 것이고, 하물며 이런 선거에 나가는 정치인들도 도화가 좀 있어야, 정치하는 사람들이 국민 중에 사실 뭐가 있어. 그냥 우리 잘 살게 좀 해줘봐요. 당신 인상도 좋고 말하는 것도 참 마음에 드니까 당신 믿고 좀 한번 따라볼게요. 이런 사람들이, 이런 그냥 무제한 우리 백성들이 더 많은 거지, 나부터가. 이걸 잘 다루면 출세도 하고 직업의 선택률도 넓고 성공률도 굉장히 넓은데, 자, 내가 오늘 말하는 거는 화냥기 구분 잘해라. 그 아름답지 못한 행동에서 아름다운 단어 쓰지 마라. 도화살은 아름다운 거다. 잘 다스리면 굉장히 좋은 거다. 내 환향기는 다르다. 이건 음기의 출발이고, 이런 사람이 또 귀문이 있잖아. 그러면은 귀문에 의해서 해갈난 귀신들만 끌어. 남자 품지도 못해본 처녀로 죽었어. 결혼 못하고. 또 이성 때문에 괴로워서 목을 맸어. 이런 음기들, 이런 귀가 자꾸 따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더하고 더하고 더하게 되는 거지. 보면은 환향기는 자기 스스로 측정을 할 수 있어. 무당은 이제 알지. 벌써 눈 이 동자가 달라. 도화는 초롱초롱해. 근데 이 환향은 개스무리하다. 맞냐 표현이? 어쨌든 개스무리하다. 내가 이 사람하고 좀 대화를 좀 개스름하면 이놈이 넘어오는 거야. 남자도 그래. 개스무리한 그 눈빛이 있어. 아무리 인물 좋고 뭐하고 소용없어. 아니 저 새끼는 더럽게 못생겼는데 기집들이 그렇게 따로. 얘도 뭐 있는 거야. 도화가 있던 난봉기가 있던. 바람둥이는 마음으로 모든 걸 사랑하지만 남봉꾼은 무조건 갖다 한번 써야 돼. 어? 이 여자 저 여자 그냥 책임 못 지고. 그러면은 이런 남자들은 어떤 병에 잘 걸리냐? 많이 써서 잘 걸리는 게 전립증 같은 게 일찌감치 나이 먹고 걸리는 거야. 그건 어쩔 수 없어. 기능을 많이 썼으니까. 근데 전립선이 젊어서 걸린다든가 폐가 안 좋아진다든가, 이게 음으로 돌아가는 기능들이거든. 신장이 안 좋아진다든가, 여자들이 또 자궁병이 난다든가, 이게 그 음기가 넘쳐서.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되게 음기가 센데 저는 남자 싫어해요. 저는 여자 싫어해요. 본능적으로 자기를 가둔 사람이 있어. 선생님 누가 보면요 저 섹스럽게 생겼고요, 섹시하다고 그러고요. 또 어떤 남자는 제가 또 인물도 있고 눈웃음 친다고 그러는데 저는 진짜로 마누라밖에 몰라요. 내 여자밖에 몰라요. 이거는 1000명 중에 한 명. 왜냐면 이게 덮어씌워버리면 오히려 내 안에서 나를 사랑하는 꼴이 돼. 스스로가. 자기애가 굉장히 높아. 이런 사람들 보면. 나를 사랑하는 거야. 그냥 아까워서 어떤 놈은 섞지를 못하고 자기가 또 알아. 이렇게 되면 끝없을 거를. 그리고 내 눈에 또 안 차는 거야. 너무 어떤 기운이도 하나가 높으니까. 자, 그래서 첫째는 자제밖에 없지. 내가 그런 게 많다면 자제밖에 없지. 왜? 기집 좋아하는 놈 기집으로 망하고, 남자 좋아하는 년 남자로 망하고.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자제하는 수밖에 없지. 그리고 두 번째는 채워야 돼. 양을. 내가 음이 높다 그래서 상대방 남자 양으로만 채워. 아니지. 나한테 오는 놈은 어차피 음 높은 놈이야.
일단은 육신적으로 몸을 다스려야 한다. 따뜻. 여자는 특히나 아랫도리. 이건 뭐 만병통치지. 따뜻. 남자는 어디를 따뜻하게 하냐? 발을 따뜻하게 한다. 발을 따뜻하게. 여기 오장육부 심장이 다 있어. 발을 항상 따뜻하게 한다. 1도만 더 높아져도 우리 신체가 뭐 온갖 암을 다 이긴대. 그 따뜻해서 나쁠 게 없어. 특히나를 얘기하는 거야. 특히나를. 그 다음에 색을 밝은 색깔을 좋아한다. 밝은 속옷을 입는다. 그래서 음을 죽여야 되고, 내 집안에 또 어떤 벽지를 할 때 특히나 침실 같은 종에 밝은 커튼, 또 햇살이 많이 들어오는 이런 집 구조를 또 만들어야 된다. 이게 일반인이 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하물며 양기가 잔뜩 든 어떤 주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무당이 만들어준 부적이라든가 또 어떤 비방을 친 거라든가 이런 걸 또 들고 있어도 많이 자제가 되지. 그래서 나는 오늘 그 소리야. 예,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야. 뭐 난 놈도 있겠지. 내가 전에 만났던 새끼보다 이 새끼가 훨씬 나. 이건 내 시절 인연이야. 갈놈이었어 어차피. 그냥 시절 인연, 스칠 인연. 지금이 좋아. 그럼 여기서 만족해. 저는요 남자 관심도 많고 저는 여자 관심도 많은데 진짜로 안 생겨요. 왜 그럴까요? 일단 본인한테 어떤 문제가 있나를 한번 잘 생각해봐. 옛날처럼 인물만 수려하다고 여자가 딴다? 아니야. 여자들은 유머 있는 거, 자상한 거, 이거 첫 번째로. 요즘 만나는 남녀 막 이런 거 나오는 거 있잖아. 나는 솔로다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많잖아. 뭐 돌싱즈. 자, 그럴 때 잘생긴 놈이 인기가 맨 처음엔 좋아. 근데 보면은 쟤는 뭐 그렇게 잘생긴데 자상한 남자, 좀 유머스한 남자, 이거 나불나불나불 말고. 여자가 남자 나불거리는 거 안 좋아해. 이게 슬쩍 밝게 구는 사람들. 어? 자, 이런 거 잘하는 놈이 누구? 제비. 이런 거 잘하는 년이 누구? 꽃뱀. 근데 걔들은 목적이 뚜렷하잖아. 그 돈 달라 그러면 일단 꽃뱀 제비지. 사랑을 하면 말이야, 내가 1,000만 원이 있고 상대가 10원이 있어. 그 10원 갖고 나한테 뭐 해주고 싶어. 그게 사랑이야. 이거를 그냥 뺏어서 지가 개인적으로 쓰고 싶으면 그거는 개새끼지. 쌍년이고. 그러니까 도화살과 화냥기. 도화살은 좋은 거다. 이걸 잘 어디 가서 너 도화살 있다 그러면 이걸 잘 활용해봐. 어? 도화를 더 넓히 피려면 어떻게 국제적 글로벌로 가는 거지. 외국말 잘 배우고. 그래서 좀 더 넓은 세상으로 가야지. 그리고 도화살은 조금 있는 게 좋아. 화냥기 있는 자보다 약간 좀 불안한 게, 어머 도화가 너무 없네. 이쁘게 생겼는데 남자가 안 따로. 그런 여자 성격은 뭔가 다친 듯하고 뭔가 담을 싼 듯한 느낌이 나. 자, 이거는 무당 필요 없어. 자기가 깨야 돼. 많이 활발한 모임 같은 데도 가입을 하고, 이런 여자들은. 아, 나는 진짜 인물도 있고 학식도 있고 뭐 하나 뭐 집도 굶어 죽을 정도는 아닌데 남자가 이상하게 안 돼. 그건 너한테 문제 있는 거야. 사주에도 있어. 사주에도 신랑덕이 없거나 아니면은 배우자 운, 홍기운이 없다. 이거는 무당들한테 가서 하고, 이 정도는. 그래도 시도는 먼저 해야 되잖아. 무당하게 가기 전에.
그치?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어디서 문제인가 자아성찰. 모르면 와. 너 어디가 문제라고 내가 가르쳐줄게. 자, 오늘 여기까지 임덕영의 팔자 잔소리 너가 스스로 고칠 수 있다. 나불나불나불 했습니다. 바이.